안녕하세요. 홈체크 부동산 김신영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사십구 층 높이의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무려 오십구 층입니다. 이곳은 송도경관의 최중심지인 워터프런트 호수 비투 블럭에 위치하고 있으며 외벽 전체를 유리 외장재로 마감하는 커튼월 방식으로 시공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 세대를 통창으로 적용하여 인천대교와 워터프런트 호수를 조금 더 크게 조망하는 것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view 맛집 힐송 스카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분양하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팔백사 가구 모집에 오만 팔천이십일 건의 청약 접수로 전 타입이 일 순위 마감하고 최고 경쟁률은 오백사십삼 대 일을 기록했었습니다. 당시 인천에서 청약을 받은 단지 중에서 가장 많은 청약자가 몰렸다고 합니다. 아파트 분양가는 인천에서 처음으로 평당 약 이천이백삼십만 원 정도였다고 하는데 직주 근접과 GTX 등 개발 호재로 기대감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힐송 스카이는 지하 오 층부터 최고 오십구 층 높이로 오피스텔 한 개 동 포함해서 총 여섯 개 동으로 아파트 팔십사부터 백칠십오 타입 천이백오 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오구 타입 삼백이십 가구 총 천오백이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의 경우 주로 중대형이며 오피스텔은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동 오십이 층에 있는 스카이 라운지로 와 있어요. 아, 저 너무 감동했잖아. 여기 육삼 빌딩이에요? 롯데타워예요? 아니, 우리 집에 스카이 라운지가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아, 흔치 않아 진짜. 인천대교 보이잖아. 막 가슴이 뻥 뚫립니다. 어, 여기 또 애기들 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놨다. 어, 여기 포토존인가? 돈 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이거 오늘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삼 일 동안만? 아, 이쁘다. 아, 여기는 아이들 놀 수 있는 키즈파크인가 봐요. 스머프 마을 같다. 생각보다 넓은데요? 아, 영유아들이 와서 놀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바닥도 되게 폭신폭신하고 아이들 안전 생각해서 놀이시설을 마감을 잘했네요. 애기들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지금 삼십 분째 뛰고 있습니다. 와, 헬스장 정말 잘 해놨거든요. 쭉 둘러보시면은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굉장히 잘 구비되어 있어요. 와, 입주하시면 운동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씻고 나와서 머리도 말리고 화장도 하고 준비해서 나갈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목욕탕 갈 필요가 없네요. 여기 건식 사우나도 있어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보행로를 핑크색으로 예쁘게 칠을 해놨어요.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차 비율은 일 점 사칠 대 일이나 됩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로 주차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홈체크를 통해서 사전 점검을 진행하신 고객님과 잠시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홈체크를 통해서 사전 점검을 진행하셨는데요. 혹시 다른 업체보다 저희 홈체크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주변 지인들 평이 가장 좋았고요.
음.
금액대는 다른 업체보다 좀 비싼 편이긴 해요. 그래도 새로운 아파트 들어올 때는 그래도 꼼꼼하게 점검해주는 업체를 좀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점에서 홈체크가 가장 순위도 좋고 믿을만한 것 같고 주변 지인 평판도 좋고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있어가지고 홈체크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 점검을 완료하고 나서 느낀 점이 있으신가요?
확실히 전문가분들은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점검을 끝내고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혼자 셀프로 했었으면은 아 이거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도 있었을 거고 아무래도 놓치는 부분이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창문이 하나 안 열리는 게 하나 있는데 만약에 제가 혼자 했으면은 그냥 놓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문 장비가 이제 필요한 부분일 텐데 각 방마다 체크해 주신 부분도 굉장히 좋았고요. 특히 제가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 화장실 구배 부분이 가장 우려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없는 걸로 봤었는데 역시 전문가분이 보시니까 이 정도 시간이면 다 말라야 되는데 마르지 않았다, 이걸로 하자를 잡으시더라고요.
음.
제가 있었으면 아 이 정도는 뭐 하자가 아니겠거니라는 생각했을 수도 있었는데 그런 점도 확실히 믿음직스럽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음. 아, 네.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백삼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그동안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 위주로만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사십이 평을 보여드릴 건데요. 사십이 평은 구조가 어떤지 살짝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되네요. 자, 그럼 현관부터 동선 따라서 같이 구경해 볼까요? 현관입니다. 좌측에 신발장, 우측에 팬트리가 있네요. 신발장에는 거울도 있어서 외출 전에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팬트리 한번 볼까요? 와, 사이즈가 엄청 넓으네요. 삼면을 꽉 채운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복도를 따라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알파룸이 있습니다. 알파룸에는 출입문이 따로 달려있지는 않는데요. 지금 보시면 개방된 공간으로 온 가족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서재라든가 티비를 볼 수 있는 공간, 또 색다른 미니 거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작은 방입니다. 방에도 호수뷰가 나오는 통창이 있어요.
침실마다 통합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개인의 취향에 맞게 온도나 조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작은 방이 나란히 옆에 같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조망이 가능하게 창이 나 있고요. 첫 번째 작은 방보다는 살짝 더 길이가 긴 편인 것 같아요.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을 시공을 해두었고요. 타일 아래쪽에 난방 배관도 시공을 했습니다. 슬라이드 수납장인데요. 양 옆으로 선반이 육 단으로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수납 가능할 것 같고, 이게 가이드바가 있잖아요. 그러면 드라이기 같은 전자제품은 떨어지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이드바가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겠네요. 복도를 따라 쭉 들어오다 보시면 우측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아, 보조 주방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손빨래가 가능한 미니 <laughs> 빨래방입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해, 이런 거 있으면은요. 쭈그려 앉지 않아도 얼마든지 손빨래 할 수 있어서 어, 최고인 것 같아요. 다용도실 맞은편에는 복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장을 굉장히 알차게 구성을 해놨네요. 여기 청소기 두어도 좋을 것 같고요. 키가 큰 물건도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두었기 때문에 청소기를 넣어두어도 깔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약간 뭐랄까? 가족 사진 액자를 이렇게 두어도 좋을 것 같고, 미니 토스트기나 커피 머신을 올려두어도 장식용으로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나만의 홈카페? 주방으로 와봤는데요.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동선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거실과 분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 구조다 보니까 음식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외롭지가 않아서 좋겠네요. 가족들과 충분히 대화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이렇게 설거지를 하다가도 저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자, 이제 거실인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송일 스카이의 거실 view가 어떨지 한번 보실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와, 아, view가 정말 너무 훌륭합니다. 우측에는 호수 view, 좌측에는 공원 view. 어, 이댁 고객님은 너무 욕심쟁이야. 일석이조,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신 분, 행운아. <laughs> 여기가 호수 view만 나오는 데도 있고 공원 view만 나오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사이드로 공원이랑 호수 view를 다 품고 있잖아요. 집에 있는 것 자체가 힐링이 되겠어요. 공원이 좋으세요? 바다가 좋으세요?
저는 바다요.
아, 그래요? 그럼 이쪽 view? 어, 저는 원래 산이나 공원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저도 이쪽입니다. 아, 마음이 탁 트이네요. 오늘 여기 와서 제가 계속 아, 아, 이 소리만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view가 좋아 보이긴 한데 겨울에는 좀 춥지 않을까요?
커튼월 방식이 단열에 취약하다는 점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사십사 밀리미터 로이 삼중 유리를 적용을 해서 커튼월의 단점인 단열을 보강했다고 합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에는 다른 데과 비슷하게 안방, 파우더룸 화장대, 부부 욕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요.
안방에서 독특한 점은 이쪽 발코니네요. 보통은 분합문으로 시공을 많이 하는데 여기 이렇게 폴딩 도어로 했어요. 여름에 이렇게 확 제껴놓고 있으면 작은 차이지만 훨씬 더 뭔가 개방감 있고 덜 답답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실외기실인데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작은 차이긴 한데 보통은 실외기실에 피난구랑 같이 오픈되어 있는 구조거든요. 여기는 좀 나름 신경을 쓴 것 같네요. 힐송 스카이에서는 워터프런트 호수뷰를 매일 볼 수 있습니다. 물멍하면서 힐링하면 참 좋겠네요. 부산 해운대 바다를 보는 듯한 기분도 듭니다. 해변뷰를 보면서 커피 한 잔, 맥주 한 잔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힐송 스카이 단지 인근에 달빛축제공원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저쪽에 아주 크게 공연장도 있고요. 이쪽에는 실내 체육관도 있습니다. 공연장과 체육관 앞에 아주 넓은 잔디공원이 있어서 나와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축구를 해도 되고 운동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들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 보이는 곳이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 나가시다 보면은 주차장 인근에 반려동물 배변 수거함도 있더라고요. 아, 센스 아주 좋으네요. 여러 세권들 중에서 단연 으뜸인 역세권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국제업무지구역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티엑스 비 노선이 올해 삼월에 착공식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티엑스 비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일에 착공식을 가졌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지티엑스 비 노선은 인천대 입구부터 남양주 마석역까지 팔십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으로 총 열네 개 역을 정차하며 인천대 입구역부터 청량리역까지 일일 최대 백육십 회 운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하철과 버스로 서울까지 한두 시간이 걸리던 송도에서 서울 도심으로 삼십 분 안에 이동할 수 있는 획기적인 노선이 되겠습니다. 거주 및 일자리 인프라가 좋은 송도에 굉장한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를 함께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오십구 층 초고층 높이 커튼월 방식으로 독보적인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홈체크는 사전점검, 구축 아파트 점검, 안전진단 등 다양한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좀 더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